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칠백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 한 달 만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와, 네, 어, 날씨가 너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수련회 가운데 네, 관심을 좀 보여주시면, 그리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에서 기도회 그 집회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찬양팀도 또 이렇게 오고 하니까 같이 아이들 붙잡아 주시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문 앞 광장에서 기도회로 영적 이 대각성을 경험을 했어요. 진정으로 회개하면서 새로 언약의 인봉을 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겠노라 하고 맹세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성전을 제대로 돌아보지 못한 것을 회개하면서 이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의 조항을 따라서 마땅히 하나님께 또 하나님 집에 드려야 할 것들을 드리고 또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또 이 일에 수종하는 레위인들에게 주어야 할 것들을 꼭 주겠다, 꼭 섬기겠다, 내가 해야 할 것을 하겠다라는 그런 맹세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모습, 하나님을 예배하는 본래의 나의 우리의 정체성으로 돌아오는 모습이에요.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나의 삶이 은혜로 풍성해지기 위한 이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을 보니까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스스로 규례를 정했다. 출애굽 때와 신약에 이르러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성전을 위해 쓰게 하는 세겔이라는 게 있었어요. 성전세 같은 그것이 이제 반세겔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지금 지켜지지 않은 이유는 포로로 잡혀 갔다 와서 경제적으로 이렇게 풍요롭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반세겔이 삼분의 일 세겔로 줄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 세겔, 이 세는 정말 필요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삼십삼 절에 나오는 진설병이라는 것이 있는데, 진설병은 성소 안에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빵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열두 개의 빵을 아침마다 새 것으로 올렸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영적 양식을 뜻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광야 사십 일 동안 만나를 먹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매일 아침 새로운 그 빵을 올렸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진설되었던 빵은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삼십삼 절에서 이제 계속 진설병부터 나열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해서 쓸 수 있도록 이 삼분의 일을 수납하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삼십사 절 여호와의 제단에 이제 계속 불이 타올라야 하는데 이 불이 타게 하려면 나무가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제비를 뽑았다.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맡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제비 뽑는 행위들이 많이 이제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반영해 주셨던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비 뽑아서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하나님의 제단에 나무를 드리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이제 여기서 맏물이라는 게 나오죠. 만 니은이 아니에요. 받침이 니은이 아니고 디귿입니다. 만물은 모든 것을 얘기하는 거죠. 만물, 디귿을 사용하면 첫 번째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맏 아들 뭐 이렇게 만물, 처음 난 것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애굽을 완전히 항복하게 했던 일이 이 열 가지 재앙 중에 열 번째 재앙이었죠. 생각나시죠? 장자의 죽음. 애굽의 첫 것을 모두 죽게 했어요. 바로왕의 장자부터 해서 온갖 가축들의 첫 것은 모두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것은 죽지를 않았어요. 이유는 피를 발랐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모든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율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안 드리고 살았던 거예요. 안 드리고 살았어. 자기 사는데 바빠서 하나하나 내려놓는데 바빠서 내려놓는데 내 것을 내려놓는 게 아니고 하나님 것을 계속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바쁘니까 내 것을 내려놓는 게 내, 내 일 중에 뭔가를 내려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전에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규례라도 지키면서 율법이라도 지키면서 그것을 내가 생각을 했는데 그것을 이제 내려놓게 되면서 하나님을 점점 잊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으세요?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고 사십니까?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하지 않으시면 계속 우리는 세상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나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수확을 했어요. 내가 나한테 돈이 들어왔어요. 월급을 받았어요. 그러면 먼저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냐? 어디에 이것을 사용해야 하는가? 해서 그 어디가 도대체 어딘가? 어떻게 쓰고 싶으세요? 첫 월급, 첫 과수원의 열매들을 드리는 일들이요, 한국교회에서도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삼십칠 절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 십분의 일을 드리는데 목적이 있고 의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꼭 십분의 일을 떼어서 주님께 드리면 그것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그 신앙 고백을 받으시는 거예요. 주시는 이도 거두시게 하는 이도 하나님이다. 세상 모든 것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말라기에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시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십일조를 아까워서 병든 것을 드리는 거예요. 흠이 있는 것을 드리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드리고 가짜 십일조를 드리게 되는 일들을 적어 놓으셨어요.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진정 건강한가를 한번 살펴보세요. 진짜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십일조를 드리고 있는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냥 내가 거둔 것에서 그냥 겨우 떼어서 드리는 것, 그것도 대단한 일이긴 해요. 그거 없으면 못 살거든. 내가 당장 어, 어떻게 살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그거 먼저 그냥 떼어놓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지라고 생각하고 떼어놓는 것입니다. 십일조 드리는 것이 신앙 성숙도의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권사 또 장로 우리가 추천할 때에도 십일조를 들어, 그 항목이 꼭 들어가 있어. 뭔가 이렇게 할 때 보면요. 그것은 십일조가 모든 것을 하나님 편에서 생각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한다는 것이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사는구나라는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중심, 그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그리고 실제로 이것이 이스라엘의 신앙을 점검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월삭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 또 나무를 드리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것을 점차 잃어가면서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간 것이에요. 내 삶이 휘청거릴 때, 신앙적으로 흔들릴 때 이러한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 삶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릴 수 있어요. 정말 바로 잡으셔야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늘 느끼는 것이 우리 담임 목사님의 설교와도 맥이 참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어제 수요 예배 때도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또 주일에도 그렇고 항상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 느헤미야 말씀도 이런 것을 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교회에, 우리 고잔제일교회에 말씀하시는 게 있다라는 것이 어, 생각이 듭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 이 교회가 이렇게 방향을 갔으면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매일 느껴요. 말씀을 들으면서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깨달으시고 꼭 마음으로 받으셔서 그것들을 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세워나가고 있어요. 성전 재건을 하고 또 성벽 재건 공사를 하고 있어요. 다 마쳤죠. 그런데 건물만 세우는 것이 다가 아니다. 내면의 성벽, 내면의 성전을 세워가는 지금 이 시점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예배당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드리는 태도, 예배드리는 그 중심이 중요한 것처럼 정말 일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드려야 할 것을 제대로 드리고 해야 할 것을 하나님 앞에 해야 할 것을 제대로 하고 또 구별해야 할 것을 제대로 구별하고 해서는 안 될 것을 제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정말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 점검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돌이킬 부분이 있으면 속히 돌이키시고 정말 주님 앞에 정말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믿음으로 계속 쌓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스스로 규례를 지킨다 했어요. 근데 이것이 전혀 없던 것들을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있던 것들이에요. 근데 하지 못했던 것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 삶을 생각하면서 내 삶에 꼭 이것을 해야지 라는 것을 세우시기를 바래요. 우리도 스스로 세우시는 거예요. 내 스스로의 규례를 세워가시는 거예요. 오늘 오전에는 무엇을 하고 또 잠들기 전에 오후에는 무엇을 하고 <clears throat> 나만의 규례를 꼭 세우셔서 우리 자녀들이 또 손주들이 보잖아요. 삶을 보잖아요. 아, 우리 할아버지는, 우리 할머니는 꼭 이걸 하시더라. 이런 것들이 그냥, 그냥 뭐 아이들이 안 보는 것 같은데 그거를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아, 우리 엄마는 이걸 하더라. 꼭 뭐, 어, 성경을 쓰더라. 아니면 말씀을 읽고 자더라. 어, 꼭 십일조를 드리더라. 이런 어떤 그 규례들을 아이들이 본다고요. 또 자녀들이 보고 그 발자취를 따라간다고요. 어, 그래서 오늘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 또 중요한 것인데 내가 소홀히 여기면서 버려뒀던 것은 무엇인가 또 떠올리시면서 어, 다시금 정말 영적으로 건강하길 원합니다 라는 그런 소원을 갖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합니다. 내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지를 점검합니다. 주님, 이 성전을 바로 세워가기 위하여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점검합니다. 주님, 나의 십일조는, 나의 첫 것은 어떠한 마음으로 드려지고 있는가를 점검합니다. 주님, 만약 소홀한 것이 있다면, 내가 버려두고 있는 것이 있다면, 내가 구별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주님 속히 돌이킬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을 수 있도록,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에 말씀을 주십니다.
주님, 같은 맥으로 같은 말씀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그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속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한 가지 한 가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하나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우리 먼저 믿은 자들, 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들이 먼저 변화되게 하시고, 부모된 자들이 먼저 변화되게 하시고, 주님 그 발자취를 누군가는 따라올 것입니다. 누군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 두려워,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